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개미들의희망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김사부입니다. 전략글은 제가 직접 쓴 거고요. 목소리는 우리 구독자님들 편하게 들으시라고 AI 도움을 좀 받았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모두 대박내시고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시장 흐름 17일 이재용 대법 결과, 분리과세, 트럼프 TACO, 경주 APEC 시진핑 참석 여부 등등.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시대가 시작이 되었고 또 이에 어떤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건지를 알아야만 한다고 했는데요. 이거 여전히 거의 모든 개미들, 전문가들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장담컨대 저 꼭지에서나 눈치채고 그제서야 추억하고 난리치고 그리고 결국엔 고점에 처물리고 할 겁니다. 이 바닥에서 개미들의 역사적인 진실이 이렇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역대 4번의 인생역전 기회 때보다도 더 큰 기회라고 했고 또 과거 4번의 기회는 인생역전의 기회인지 모를 수 있는 것이 당연했지만 지금 시작되는 기회는 충분히 알 수 있는 거라고 했고 해서 누구나 인생역전, 경제적 자유를 만들 수 있을 거라 했습니다. 그걸 저도 운이 좋게도 눈치를 채버렸고 해서 이렇게 죽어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과 정부가 부동산 시대는 지났다면서 주식으로 돈 벌라고 죽어라 외치고 있는데 이게 뭔 뜻인지도 모르고 멍 때리고 뻘짓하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건 제가 이렇게 백날 첫날 강조해봐야 제 글을 보고도 100명 중에 5명이 이해하고 알아서 부를 이루면 성공한 거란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가 있죠. 세상은 4차 산업혁명 시대 AI 시대가 시작을 하고 있고 이에 주식시장도 빅테크 AI주들이 주도를 하고 있는 거죠. 엔비디아 시총 4조 달러의 의의를 아셔야 하고 근데 우리는 거버넌스 혁명으로 시작한다 라는 겁니다. 과거 인터넷 시대가 시작할 때 3차 산업혁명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이후 얼마나 빨리 발전을 했는가를 실생활이든 주식이든 뭐든 간에 말이죠. 지수는 3200도 넘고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차트도 지표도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앞으로 언제든 변동성이 나올 수 있고 조정도 올 수는 있지만 지금부터는 매도란 단어는 없고 주렁시마다 매수, 매수, 불타기만 생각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몇 가지 이슈를 생각해 볼게. 오늘 장이 강한 건 17일 이재용 대법 판결이 나오죠. 이것만 나오면 이제 지긋지긋한 족쇄는 푸는 거고 그러면 회사에 집중할 수 있고 또 지배구조 개선에 정부가 추진하는 거버넌스에도 힘을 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해서 삼성생명, 물산 등등 급등을 하면서 이에 현대차 그룹주들도 영향을 주고 하면서 장이 강했다 보시면 되고요. 단 17일 발표가 나오고 나서 뉴스의 팔자가 되면서 지수가 단기 고점을 형성하는데 영향을 줄지 아니면 더 치고 나갈지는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분리과세를 89월 추진하겠다고 하죠. 사실 지금 상법 개정은 속도전입니다. 빨리 속도를 내서 처리해야만 정부가 더 힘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사실상 상법 개정의 핵심은 분리과세죠. 사실 쉬운 건 아닌데요. 여당에서도 부가감세라는 인식이 많아서 수탄하지는 않을 것이지만 대세로 가는 것이고 대통령의 의지가 강력하기에 결국엔 된다 봅니다. 여기서 또 핵심은 이런 거 누가 안 알려줍니다.
쉽게 분리과세를 해야만 오너들이 배당을 많이 주고 그래야 그 돈으로 상속세도 내고 하는 거죠. 또 부자들은 분리과세가 돼서 배당을 23%만 받아도 건물주와 상가가서 월배 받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익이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걸 그 돈 많은 놈들이 모르는 거 아니죠. 해서 분리과세가 되면 그 상상도 못할 돈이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통령이 정부가 부동산으로 돈 버는 시대는 지났다, 주식으로 돈 버는 시대가 왔다라면서 목숨 걸고 추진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사실 정권이 달린 것이니 목숨 걸고 하는 거 맞죠. 또 아직은 찌라시지만 부동산 2차 정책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멍청하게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대통령이 맨날 주식으로 돈 벌라고 외치고 있고 주식시장 올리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도와주는데 이걸 모르고 멍청하게 등신처럼 손가락 빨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암튼 그렇고요. 트럼프가 관세 협상이 잘 되고 있다고 떠들고는 있는데 사실상 합의가 되었다고 나오는 나라는 없죠. 일본까지 저렇게 나오는 건 말도 안 겁니다. 사실 어째 트럼프가 바닥을 들켜버려서 다른 나라들이 쉽게 합의를 안 해주죠. 겁도 먹지 않고 버티면 불리한 건 트럼프인 것을 잘 아니까요. 해서 결국엔 트럼프가 타코라서 낮춰줘 하면서 타협을 할 거야 라고 시작하고 미장도 경고한 건데요. 근데 만일 합의가 잘 안되고 타코라고 놀리고 이러면서 지지율도 떨어지고 하는데 트럼프가 열받아서 그냥 관세를 추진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부분을 생각해야 한다고 했죠. 혹시라도 이 때문에라도 미장도 흔들리고 우리도 조정이 온다면 아주 thank you일 뿐인 겁니다. 그리고 경주 APEC에 시진핑이 참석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한한령 해제주들이 강세가 나왔지만 이미 반영이 되어서 많이 올라왔는데요. 그래도 조정 시에는 잘 봐야 하고요. 또 시진핑이가 실각설이 나오고 하는 건 경제가 개판이라 국민들이 못 살아서 그런 거죠. 이걸 타개하려면 한한령 해제해서 돈 벌어야죠 해서 짧게 보는 시세가 아닌 겁니다. 굵직한 건 이 정도로 알고 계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으로 봅니다. 사실 매일 시황을 쓰면서도 아주 화가 치밉니다. 왜냐고요? 정말이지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로 접어들었고 어떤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는지 이렇게 죽어라 알려드리고 있는데도 나중엔 결국엔 다들 손가락 빨고 있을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여기저기 유튜브나 각종 방송 전문가들 시애기들한테 속아서 단타나 쳐대고 잦은 매매나 하고요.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더 화가 치미는 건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 시황을 수년 동안 봐오신 분들 중에서 떨국밥만 먹고 손가락 빨고 있는 분들이 많다는 게 정말이지 화가 치밉니다. 하긴 수년 친하다는 친구나 후배놈들도 인생역전 기회가 왔다고 그렇게 죽어라 알려줘도 병신처럼 못 살아 처먹는데 말입니다. 암튼 잘 참고하시고요. 다들 좋은 결과 내셔서 행복해지셨으면 합니다. 아래 차트를 보시고 향후 흐름을 이해하십시오. AI 활용 설정, 사진 설명을 입력하세요. 코스피 일봉. 지금 차트 예상은 큰 의미가 없는데요. 위 채널이 하나 그려지는데 말이죠. 근데 이러면 채널 상단이 3600 정도가 되는데 못 가란 법도 없는 거죠?
AI 활용 설정, 사진 설명을 입력하세요. 코스피, 월봉. 이 추세선은 코로나 저점에서 이은 추세선인데요. 이게 하나 그려지는데 이러면 공교롭게도 3300 전후에서 추세 상단이 겹칩니다. 참고하시고요. 종목별 섹터 흐름. 지난번 한화에어로스 차트를 설명드렸죠. 사업이 대세 초입기에서는 바닥에서 10배가 오른 자리에서도 이후 7배가 갔다는 거. 그리고 시대적 변화의 초입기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대세 상승기에서 주도주는 따블을 간 자리에서도 10배, 20배도 간다고 했죠. 0307년 대세 상승장에서 최고 대박주가 바로 현대미포조선인데 14,600에서 20만 3천원까지 갔습니다. 애플이 스마트폰 아이폰을 처음 출시했을 때가 3달러이고 이후 10달러까지 올랐는데 이때 버핏 할아버지는 1025달러까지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이후 260달러까지 갔습니다. 전체 공지에서도 글 올려드리면서 역사적인 4번의 인생역전의 기회의 장을 알려드렸고 차트를 보시라고 했죠. 시대가 바뀌는 산업 초기나 시대적 변화의 초기에서는 향후 어떻게 가는지를 아셔야 하는 겁니다. 주주는 대통령이 정부가 강력 추진하고 있는 거버넌스 개선, 상법 개정이죠. 이에 지주사, 자산가치주, 금융증권이 지금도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그리고 AI, 스테이블 코인이죠. 사실 인류가 4차 산업시대를 시작을 했고 이는 AI 시대인데 우리는 사실상 AI는 골든타임을 놓쳐서 지금부터 죽어라 해도 쉽지 않죠. 해서 일단 거버넌스로 대응하는 거고 이후 그래도 AI를 투자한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한탕 해먹으려 하는 거고요. 그리고 K컬처, 뷰티, 푸드, 등등 여전히 잘 나가죠. 최근 데몬 헌터스 보셨을 겁니다. 이게 여전히 주도주인 거고요. 그중에서도 상법 개정이 주도자라는 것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조방원전력기기는 결국엔 AI에 따라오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은 너무 올랐기에 한동안 조정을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큰 그림에서 생각하고 가시면 이해가 쉽게 되죠. 이에 다른 에너지, 화학 어쩌고 저쩌고들은 수화매로 보시면 되고요. 또 지금은 대형주 장세이고 중형주가 일부 속하고 있죠. 코닥이 이렇게 약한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강조드린 내용을 아는 돈들이 코 묻은 돈이 아니죠. 근데 이 메어져 자금이 작은 거 사겠습니까? 또 좀이라 수두룩한데 대기업도 살아남을지 안 남을지 모르는데 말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건데도 개미들은 여전히 코닥에 목매어 있고 코닥이 못 갔으니 코닥이 대박이 온다라면서 유튜브 각종 증권 방송 전문가 놈들이 떠들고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대형주들 단타나 쳐대고 못 먹고 또 그렇다고 사자니 장을 모르고 무서우니 못하고 그니까 코닥이 크게 갈 거다라면서 떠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진실을 아셔야 하는 겁니다. 물론 코닥도 가긴 가겠죠. 하지만 뭐가 본질인지는 아셔야겠죠. 또 시장의 중심에서 메이저와 함께 동행해서 대박을 내야 하는 거지. 정꼼수나 뒷북치기에 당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암튼 오늘 섹터 종목의 움직임도 위시황에서 설명드린 대로 움직였는데요. 삼성그룹주는 현대차그룹과 더불어 유일하게 지배구조 개선이 안 된 그룹이라고 했죠.
이젠 삼성그룹주는 3전 빼고는 사실상 다 갖다 봐도 되고요. 현차그룹은 강조드린 모비스 글로비스가 잘 가고 있고 완성차도 잘 가고 있죠. 이제 시작이라 보시면 되고요. 분리과세 관련주는 뻔하죠. 지금 주도주들이 모두 해당이 되고 여기에 자사주 많은 종목은 기본이고 배당을 많이 줄 수 있는데 안 주고 있는 그런 놈들이 급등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또 현금 많은 종목들도 해당이 될 거고요. K컬처는 역시 화장품이 좋죠. 왜 좋은지 다 아시겠지만 근본은 일본, 미국도 추월하고 프랑스도 넘어서려고 한다라는 것. 즉 K 뷰티 원년이 작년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유명하고 잘 가고 있는 놈들 빼고 이제 시작하는 turnaround 대세가 시작되고 있는 초저가 얼타뷰티 관련주를 노리시면 된다고 했고 종목도 다 알려드렸습니다. 먹고 바르고 자고 이동하려면 항공주는 계속해서 사시하고 했는데요. 대한항공이죠? 멋지게 가는데 더 날아가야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주들이 변동성이 나오는데요. 이거 활용법을 알려드렸죠. 21선 깨지고 처물린 개미들 손절 나오고 난리칠 때가 기회인 겁니다. 종목은 다 아실 거고요. 네카오. 인데 이번에 장관 2명이 네이버 출신이죠. 그건 말다한 거 아닙니까? 이런데도 안 사고 있는 사람들은 왜 주식을 하는지, 뇌는 왜 달고 다니는 건지 참나. 소장은 삼전이 저렇게 있는데 누가 돈을 줘서 투자를 하고 합니까? 그니까 빌빌거리는 거죠. 이걸 모르고 그냥 소부장 소부장 하는 거죠. 2차전지도 바닥을 쳐보려고 하는데요. 뭐 실적 성장성은 꽝이지만 어째 많이 빠져서 수급으로 언제든 반등은 나올 순 있으니 추이 보면서 단타 정도는 하시면 될 것 같고, 바이오는 코락 지수를 보내려면 달리 방법이 없죠. 에코프로비엠도 다시 코스피 이전을 추진한다고 하고요. 알테오젠도 간다고 하고요. 그럼 대안이 없으니. 그리고 지금은 소외주들이 순환매라 돌면서 급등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들 또한 아무거나가 아니고 이 섹터에서 큰 틀에서 돌집합이 있는 놈들이 움직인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또 지금은 단타든 뭐든 무조건 전고점 박스권을 돌파하는 돌파 매수를 해야 한다고 했죠. 사실 돌파 매수가 최고의 비법인데 이건 지금처럼 강세장, 대세상승장에서 특히나 확률이 높고 10중 8구는 적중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지금 가장 등신이 단타를 하는데도 낙주낙폭과대주를 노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정도면 수익 내시는데 무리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잘 참고하셔서 수익 많이 내셨으면 합니다. 제 전략과 추천주 밖은 지옥 불구덩이 임을 아시고 잘 따라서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